인사부터 할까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네. 안녕하세요.
오랜만에 베리 씨와 함께하는 <laughs>
<laughs> 베리.
베리 씨와 함께하는 영상입니다.
라고 합니다. 네.
일단 이거 튜토리얼 어떻게 <laughs>
보고 오시기 바랍니다. 튜토리얼 없어. 우리 여기까지 깼잖아.
아, 컨트롤 있다. 던지기 컬트, 집기, 놓기, 스페이스.
예.
자, 가볼까요?
가봅시다.
출발! 그 마우스가 필요가 없나?
그냥 한번 해봐야 될 듯? 자, 내가 얘구나. 자, 이거 어떻게 하는 거더라?
오.
그니까 네가 나한테 쌀을 줘야 돼. 쌀이랑 고기 여기 던져줘야 돼.
아, 이거 근데 후라이팬.
후라이팬 넣으시고요. 아! 뭐야?
<laughs>
아, 내가 가지고 갈 수 있구나. 근데 이게 빨리 하려면, 나한테 던져줘야 될 듯.
오케이, 오케이. 다시, 다시. 빠른 시작.
예.
<laughs>
<laughs> 오케이.
자, 또 또르띠, 또르띠아.
알겠습니다.
<laughs>
브리또! 너가 거기서 네 재료를 나한테 계속 던져주고, 내가 내 재료를 너한테 계속 던져줄게.
또리띠아를 선택하고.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나 버섯만 니한테 던져주면 될 것 같은데.
오케이. 난 뭘 던져줘야 되지? 난, 아, 언니가 밥 해줘야 되네.
어, 맞아, 맞아.
오케이, 오케이. 밥, 밥. 이
됐다, 됐다. 이제 이 정도면.
버섯은 어디다 구워야, 아, 잘라야 되나?
아, 고기도 나한테 구워서 줘야겠다, 야.
헐. 여기서 던져지나? 오, 던져지네. 일단 뭔지 모르겠고 언니가 요리해서 갖다 줘. 버섯도 던져줄게. 아, 버섯을 담아줄게. 자, 담음.
어, thank you.
버섯 더 주셈.
아니, 왜 안 돼? 이거 고기 맞아?
좀 적응하는 중.
고기 왜 안 올라가며?
후라이팬! 고기를 내가 굽는 거 아니야, 그냥?
고기 구워서 줘야 되는 거 아니야? 고기 잘라서 주는 게 아니라 고기 구워야지, 야.
아, 그래? 다시, 다시. 제시, 제시. 자, 다시. 마음을 추스리고. 버섯, 버섯.
네.
고기 던져버렸다. 감사해.
다시 줄게요. 휴지 때문에 꼬리 시켰어.
<laughs> 쓰레기통. 자, 버섯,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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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섯.
그건 못 던져줘?
후라이팬. 아, 고기 탄다! 오케이. 뭐 필요한지 말해줘. 이거 고기 있음, 여기.
고기, 어. 아, 설거지 해야 돼, 설거지 해야 돼. 아, 설거지 저기서 해야 되네, 또.
버섯 던져줘, 버섯.
잠깐만, 설거지 좀 해줘.
오케이, 오케이.
내가 여기다가 고기 담아서 담겨, 아니, 버섯 줄게. 아, 뭐, 뭔데, 먹어, 먹어.
<laughs>
아! 버섯 던져주세요. 오케이, 오케이. 이 버섯 넣을게. 오케이, 구. <laughs>
밥 줘야 돼.
아, 좋습니다. 셀프.
예.
아씨.
던져주세요, 그리고.
네네. 밥 던져줄게.
응.
오케이, 내 빠른 손놀림. 됐어.
아, 지금 완전 집중 중.
너도. 내가 하나씩 고기랑 버섯 하나씩 넣어줄게.
아, 아, 아. 응.
아이씨, 자리가 없노.
아, 진짜. 컨트롤, 아니, 밥,
밥?
아니, 밥, 아, 들어지지가 않아.
고기 넣었대.
응.
20초 남았대. 안 돼!
안 돼! 7초! 밥, 빨리 내라.
8초 고기. <laughs> 안 될 것 같은데.
안 돼!
아, 그래도 많이 벌었는데? 오? 오? 오, 별세개인데?
어, 나쁘지 않다, 나쁘지 않다.
어, 그러니까.
이 정도면 충분하지.
개 잘했나?
충분하지, 충분하지.
그러니까. 해산물 조합으로 성공했는데. 아, 맞다.
다음으로 가보자고요.
이거 운전 내가 하는 거였어.
그걸 이제 알았어.
<laughs> 아니, 또 다시 하늘인데.
<laughs> 왜 전으로 가? 왜 전으로 가?
아, 여기 전이야. 다시 갈게.
네, 여기로 오셔야 돼요.
어, 좋습니다.
가봅시다.
아,
여기는 이제 또, 나한테 던져줘.
오케이. 다 던져줄게. 일단은 밥.
아, 잘라, 야, 잠깐 잘라야 돼. 도마에 잘라줘야 돼, 나한테.
어, 뭐고? 아,
어, 뭐고, 이거.
<laughs> 떨어지면 안 되나 봐. 일단 내가 밥을 담당할게. 그, 뭐고, 접시랑.
아, 뭐해. 아, 뭐해.
<laughs> 후라이팬은 왜?
<laughs>
이렇게 끝 아니야? 뭐가 더 필요하지? 아, 아, 대박.
아, 또띠야, 또띠야.
오케이. 그냥 각자 하는 게 더 빠를 것 같은데. 맞지?
아, 진짜 힘드네.
아씨.
아, 또 떨어졌어.
효율성 제로. 얘가 다른 거. 내가 또띠아랑 밥을 넣을게. 어때?
응, 응, 나쁘지 않다.
아, 뭐.
아, 자꾸.
아, 그릇 씻어야 된다. 아, 터진다! 오케이. 그릇 씻을게.
응, 그,
내가 또띠아랑 밥을 싸놓을게. 언니 식재료만 넣어줘.
응.
나 진짜 개쌉 집중 중.
나도. 나 진짜 지금 말하자마자 아주 떨어져 버렸고요.
<laughs> 맞아. <laughs> 오케이. 안 돼!
밥,
우후! 15초? 8초?
아,
<laughs>
아,
안 돼!
아! 아, 나 좀 너무 바보같이 하긴 했는데.
아, 까비.
아, 별 이게?
<laughs> 별 2개는 뭐야?
나쁘진 않다. <laughs>
별 2개는 뭐임?
나쁘진 않다.
다시, 다시 하자.
이거지. 다시 하자. 오케이.
어, 잠깐만.
우리가 이걸 역할 분담을 네가 밥이랑 또띠아를 싸주고 내가 고기를 넣을게.
왼쪽. 내가, 밥이랑 또띠아를 쌀 테니까 언니를 닭고기랑 고기 썰어가지고 넣는 역할로.
다시 3점 받도록 하겠습니다.
뭐요? <laughs> 뭐임?
뭐라? 죄송. 몰라.
완전 유치원생 같았어.
사실 맞을지도.
<laughs>
저거, 저 고기가 왜 자꾸 안 들어지지? 합이 잘 맞군요.
인정.
아,
아, 열받게 하네.
아, 잠깐만!
<laughs> 아니, 저 고기. 될 거?
일침당했어.
뭐뭐. 오메가사.
Oh my god, 김치.
갓김치 설거지도 해야 돼요. 평화로운 설거지 타임.
아, 나.
어디까지 떨어지는 거예요? 아, 터진다, 저거. 개구아. 가자, 가자.
Good, good.
어, 씨. 아!
<laughs>
길치기 뭐얌?
안 돼.
야, 할 수 있어, 우리.
8초 남았어.
아씨.
고기가 구워지려나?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자, 내가 갖다 줄게. 자, 자, 여기, 여기. 오케이, 오케이. 자, 자, 자.
에, 갑시다, 갑시다.
오!
가세요!
휴.
아, 됐다, 됐다. 별 3개 됐다.
아, 됐다, 됐다. 이 정도면 됐다.
아,
잘한다, 잘한다.
그니까. 아, 힘들다.
<laughs> 왜 노동하는 것 같지? 와, 이거 내 협동이 진짜 완전 필요하다.
그니까.
일단 내 앞에 있는 거 다 던져. <laughs> 아, 햄버거네?
아, 그니까.
치즈는 자르기만 해서 올리면 되는 건가?
일단 내가 고기를 잘라서 구울게.
응. 자른 거 여기 있는데?
아니, 뭐.
던져줘야 돼.
일단 다 던져. 개, good. 뭐야, 이거, 아, 이거 구워야 되는구나.
치즈.
패티를 구워야 되네.
응. 아, 여기 바로 앞에 있네. 어, 뭐야, 이거? 이거 햄버거 된 거야.
오오오오.
아, 아직 무게가 안 올라갔네.
아니, 아니, 이거 고기 넣어야 돼. 이렇게 하면 되는 거.
오케이, 오케이.
아, 넣는 척 저기네. 우리 둘 다 갇혀버렸는데? 일단, 빵을 다 넣어놔. <laughs> 우리, 그니까!
어, 또 갇혔다.
지금 어떡함?
아, 잠깐만.
빵을 못 넣음. 큰일 났어.
치즈, 치즈.
쩔지도 못함.
일단 던져놔.
오, 여기로 갈 수 있네.
아, 그래?
응. 오, 좋은데, 좋은데. 아, 접시, 시, 시, 시. 이거 여기 반대쪽에서 되나? 오, 반대쪽에서 되네.
어, 상관없네.
그니까. 여기, 그거, 고기 좀 줘, 고기. 치즈 말고.
예.
<laughs> 오케이. 됐고요. 안 돼! 안 돼! 갇혔어요. 빵! 빵! 언니, 빵! 빵! 빵!
예.
빵! 빵! <laughs> 빨리, 빨리! 빵! 빵!
치즈 갖다 놓으세요, 치즈.
아, <laughs> 아니, 치즈 말고 이게 급해요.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빵빵. 설거지 좀, 혹시. 저 어디 갔죠? 아, 오케이, 오케이.
<laughs> 아, 아,
웃기다. 빵, 빵 좀. 어어.
아. 근데 잘했는데?
아, 아, 너무 열심히 일했다.
이 정도면? 와, 13개 했다, 13개.
오. 아, 지기인데? 역시 우리는 게임 유튜버의 운명이 맞나봐.
<laughs>
어? 뭐야? 끝인가 본데? 다시 저 성으로 가라는데? 아, 양파.
아,
양파 왕. 어니언 킹.
기억난다, 기억난다.
아, 이거 해야 된다. 용감한 요리사들.
용감한.
무사하구나. 케빈도 성공하리라 믿지 못했는데.
망!
<laughs> 뭐라고? 그럴 리가. 어쨌든 고생한 건 아네. 자네들 요리 기술 얼마나 성장했나 보라고. 풍선만 하늘 높이 올라간 게 아니야. 하지만 아직 끝이 아니야. 빵 좀비들이 점점 굶주려가고 있지. 동쪽의 이상한 땅에 가면 녀석들을 진정시킬 비법이 있을지도 몰라. 하지만 그곳에 대한 소문들이 있는데 점점점 온갖 전설과 미신들이 있지.
<laughs>
가겠다고? 정말이야? 아무 말도 안 했는데 우리. 배짱 한 번 대단하군. 대신 서로 꼭 붙어 다니라고. 그리고 어니언 왕국에선 보이는 게 다가 아니란 걸 잊지 마. 점점. 뭔 말이야?
망!
그 레시피들은 거저 얻는 게 아니니. 자, 그럼 달리게!
망!
아, 끝이야?
아이, 네! 가자, 가자.
도움되는 말 1도 안 해줬는데. 오,
우와, 뭔가 보이는 것부터 엄청난 비주얼인데?
뭔가 개어려워 보임. 무슨 마법사들도 있네. 피자다. 맛있겠다.
잠깐, 토마토, 잘게 썬 치즈, 도우. 와, 저기 또 뭐고. 와, 야, 나는 여기 갇혀만 있는데.
그니까. 아, 도우를 안에 넣는 게 아니네.
어, 도우를 구워야 되는 것 같은데?
맞지? 근데 도우 안 들어가는데.
어.
썰어야 되나? 도우도? 원래 도우도 썰어야 돼.
아, 그런가 보네.
진. 아, 던져버렸다. <laughs> 어?
어, 뭐야?
뭐임?
뭐야?
어?
뭐임?
뭐임? 뭐임?
치즈 썰어줘, 일단 치즈.
오케이, 오케이.
뭔데, 도우 완성된 거야?
아, 씨. 완성된 거. 거기 토마토 올리고.
안 올라가는데? 아, 치즈도 안 올라가. 야, 도우에다가 치즈를 올리고 구워야 되나?
아, 맨 마지막에 구워야 되나 보다.
아, 이거 올려봐. 어, 말고, 어.
아, 다시, 다시.
아,
제시, 제시.
오케이, 확인.
확인. 치즈랑 토마토랑 다 올려야 되네.
응,
오케이, 확인. 언니가 플레이팅을 좀 해줘. 그릇 거기 있으니까.
응. 그러니까 거기서 몇 개를 던져놔줘.
오케이.
이거 그냥 이렇게 가는 거 아니야?
어. 이제 이거를 구워야지.
아, 제발 빨리 떨어질래? 친구야.
안 돼. 오케이. Good. Good.
이렇게 해서 내보내는 건가? 하긴, 하긴.
확인. 제가 빨리 좀 움직여주면 안 돼?
그러니까.
아, 이거 마법사들 음식이었어? 킹받네.
치즈, 치즈.
아, 오케이, 오케이. 그릇 좀.
그릇 없어도 돼, 구울 때.
오케이. 치즈, 치즈.
나 이거 도우.
자. 아, 이거 못 던지네. 아, 쉣.
그릇이 없어. 그릇, 아, 여기 있구나. 잠깐만요. 좀 하고 계세요.
어, 내가 할게, 내가 할게. 우리 둘 다 갇히면 큰일 나거든, 근데.
오케이, 확인.
확인. 토마토가 없음. 큰일 났음. 안 돼, 안 돼! 어, 내가 여기, 내가 여기, 어, 내가 여기, 내가 그대로, 그대로.
어, 네, 안에 있어.
오케이. 잘하고 있어. 어, 에, 에.
어, 어, 잠깐.
뭐지?
<laughs> 던져버림.
자, 자, 이거 5분 구워줘.
응.
오케이, good. 언니, 저희 들어가야 돼, 들어가야 돼. 오케이.
아, 오케이.
토마토 썰어줘.
응. 설 데가 없어.
안 돼. 어, 접시, 접시. 아, 접시.
그거 해야 돼. 설거지.
아, 오케이, 오케이.
<laughs> 그거 뭐임?
<laughs> 어쩔 수 없었어. 오케이.
저것도 좀 그거 해줘.
뭐.
이거 구워줘.
아, 오케이, 오케이. 확인. 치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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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즈.
우와, 구워.
어, 3초 남았는데? 그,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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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아,
<laughs> 아니, <laughs> 다 된 거를 왜 설거지통에 가지고 가는 거야? 안 돼!
거기 그릇이 있어가지고.
헐, 이렇게 했는데 645였어?
어, 이상하네. 다시 하자.
오, 새로운 거 얻었다.